안녕하세요 여러분, 뷰티 헬스 유튜버 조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커뮤니티를 보다가 보니까 조준은 뭐 3대가 몇일까, 3대 400은 될까? 이런 글들이 조금 있더라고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조준은 과연 3대 500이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. 솔직히 말하면 저는 3대 500을 해본 적이 없어요. 사실은 도전을 안 했고, 저는 사실 그 상체충이기 때문에 하체 운동을 잘 안 합니다. 그리고 데드리프트도 안 하기 때문에 사실상 저도 확신을 할 수는 없어요. 그치만 남자의 자존심, 제가 언더아머도 많이 입기 때문에 500을 못 들진 않지 않을까라는 저의 약간 프라이드로 시작된 건데, 못 드는 거 아니겠지? 태호가 솔직하게 들 수 있을 것 같지?
뭐 들겠지?
들 수 있을 것 같지? 들 수 있지?
될 수 있어.
솔직히. <clears throat> 어쨌건 저는 500을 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. 못 들면 올리지 마라 태호가. 알았지? 자, 그럼 이제 몸을 가볍게 풀어주고 도핑 좀 해주고요. 오늘 이게 3대 500 저 좀 약간 부담스러워가지고 이거저거 좀 때려넣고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측정하기 전에 저의 강력함을 도와줄 부스터 C, 이건 아닌 것 같고, 영석이 형 사랑합니다. 뭔지는 모르겠지만 우선 몸에 좋아 보이는 건 다 때려넣고 있습니다. 더 먹을 거 뭐 없나?
아, 맞다. 현우 형님이 그때 너 먹으라고 전해준 거.
뭔데? 아! 현우 형님 마늘 열심히 먹고 오늘 꼭 성공하겠습니다. 좀 뜨거워지는 것 같은데? 카페인이 돌기까지 기다리는 중입니다. 이제 슬슬 도는 것 같아. 시작하자.
야, 근데 여기 부스터는 좀 닦고 해라.
Let's go. 자, 이제 카페인 기운도 돌고 마늘 기운도 돌고 BCAA부터 모든 기운들이 도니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종목 데드리프트 시작하겠습니다. 우선 빈바를 웜업 좀 하고.
오케이. 신발 벗어야겠다. 가동 범위가 길어져. 자, 우선은 원판 꽂는 거 좀 도와주시면 안 돼요?
아유 슈발 진짜.
자, 20부터. 어쨌건 3대 중량 같은 거 측정을 하실 때 부상당하실 수 있으니까 무조건 웜업 세트 가지고 가주세요. 꼭. 아, 근데 제가 막 뭐 이렇게 밑밥 까는 게 아니라 저 진짜 데드리프트를 안 해요. 진짜 데드리프트를 안 하고 데드리프트 안 좋아해요. 그래서 솔직히 진짜 잘 안 하는데 변명이 아니라 진짜 제가 달롱이를 위해서라면 할 수 있지!
빨랑해.
오케이. 자, 이제 100kg. 아씨, 무거운데? 생각보다? 세 번째 140입니다. 이제부터는 한 번씩만 들게요. 아, 오늘 저는 데드리프트 185, 스쿼트 185, 벤치 130을 할 겁니다. 너무 힘든데? 벌써 힘든데? 나 일단 스쿼트 못할 것 같은데? 자, 제가 한쪽 스트랩을 감아서 이런 자세로 하는 걸 양해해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어찌됐건 이제 185kg 도전하겠습니다. 그치, 그치. 진짜 경미지. 너무 쉬운걸? 자, 2.5, 5, 15고요. 10, 10, 저 떨어져 주면 되는데. 그리고 22장입니다. 20이고 이 안쪽 따라서 보여드려요. 20. 자, 첫 번째 종목 데드리프트는 성공적으로 끝났고 이제 스쿼트인데 제가 밑밥 까는 게 아니라 어제 하체를 했거든요. 어제 하체 중량을 다쳤어요. 그래서 지금 어떻게 빈바로 웜업 다 하고 갈게요. 자, 60kg까지 웜업 마쳤고요. 바로 100kg. 데드하고 나서 스쿼트 바로 하니까 뒤질 것 같은데?
3차는 145.
60 높다.
와, 때려먹고 하니까 그래도 좀 낫다. 아주 잘 돼요. Twerking. 난 이걸 왜 하고 있지?
덜렁이들을 위해서.
맞지. 왼발 투혼가 보다. 이제부터 한 번씩만 하겠습니다. 아, 네. 자, 이제 185 들어갈 건데 혹시나 모를 위험사태에 대비하여 소환수를 사용하겠습니다. 범피디 잘했어.
얘가 쫄깃다.
미안해. 재밌을 것 같았어. 미안해. 그리고 남자는 휴식은
조준이 운동방법 짧게. 오케이.
이지 맨.
이거 한번 보자고. 너 거기 가 있어야지. 논란이 있을 수가 있으니 끊지 않고 무게를 확인해야지.
아까랑 똑같습니다. 근데 빼기 너무 힘든데.
아니 이거 보여주면 되잖아.
아까처럼
20.
20이고요, 20이고요. 이건 10짜리입니다. 그리고 얘 10짜리, 15짜리, 5짜리, 2.5예요.
오케이.
두 번째 종목 스쿼트 185로 마무리 했습니다. 아, 어제 하체 안 했으면 300까지 하는 건데. 아, 진짜로. 자, 이제 스쿼트, 데드리프트 끝냈고 3차 벤치프레스를 할 건데요. 세 번째 종목인 벤치프레스는 130까지 칠 예정입니다. <laughs> 못 들 것 같죠? 못 들 수도 있어요. 아니라 저 스미스충이랑 잘 안 해요. 3대 운동 잘 안 합니다.
신나게 털리겠다. 조준 가동 범위 보소 하면서 이런 거부터 시작해가지고.
첫 번째 60 끝냈고요. 두 번째 까지는 빠르게 진행을 할 겁니다. 아, 김어디. 오케이. 55, 55 하면은 110에다가 130. 너 거의 500 되지 않냐?
모르겠어.
너 한 470, 80 될 것 같은데. 마지막 종목, 마지막 무게 130 들어가겠습니다.
안전을 위해서 범PD가
범피디 짝짝 1, 2, 오케이. 자, 3대 마지막 벤치 back downshift.
자, 무게 이제 한번 보여주시죠.
20.
잠깐만, 나 20은 여기서 보여주면
여기서 20.
2, 20, 20,
20. 여기도 얘 하나 빼서 보여줘야 되겠네. 아, 어차피 똑같이 20인 거 알 것 같은데? 아실 것 같은데 다들? 자, 여기는 15고요.
15, 15, 오케이.
20입니다.
20, 오케이.
500? 껌이네.
뭘 자꾸 화면 밖으로 나가.
아, 멋있잖아.
씨.
멋있는 줄 알았어. 이거 아니야?
<laughs>
자, 오늘 이렇게 3대 500 콘텐츠를 진행을 했는데 좀 이걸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해봤는데 어떠셨습니까? 재밌으셨나요? 마음에 안 드셨을지도 모르지만 구독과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까지 꼭! 웬만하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은 다 해드리는 조준 이었습니다. 언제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10만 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언제나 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까지! 안녕!